갑진, 을해,
을해, 갑신,
갑신, 임신,
임신. 임신이 맞나? 아, 임신이 아니고 계유, 계유. 계유.
계유,
네.
남자, 여자, 여자.
여자.
자,
그래서 지금, 이분이, 그 땅이 있는데, 땅이 그 뭐 가덕도에 한 110평 정도 있는데, 그게 이제 넘어올까요? 내 앞으로 이렇게 될 수 있을까요? 이러더라고요.
온다.
그래서 내가 이거는 뭐 이렇게 집안에 그 연결된 땅입니까? 집안 땅입니까? 이러니까 그렇다 하더라고요. 신자진으로 제가 그게 봐서 예, 그 땅은 좀 괜찮은 땅인 것 같습니다. 내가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올 것 같습니다. 이러니까 아, 다행이고. 그리고 가게를 내놨는데 지금 안 팔리는데 언제 팔리겠습니까? 그 가게가 제가 어떤가 곡물을 이용해서 뭐 이렇게 하는 겁니까? 내가 이래 물었어요. 곡물의 씨앗을 뭔가 하는 것 같은데 이러니까 떡집을 <laughs> 한다 하더라고요.
응?
떡집.
<clears throat>
을해유를 보고 내가 그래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떡집을 지금 하고는 있는데 내놨는데 안 나가서 얼마에 내놨습니까? 1억 4천 정도 내놓으면 될 것 같은데 내가 이러니까 그렇게 내놨다면서 또 눈이 동그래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떡집이 조금 구석진 데 있는가 봐요. 내가 이러니까 그 아파트 상가 2층에 안쪽이라더라고. 모서리 있는데 안쪽. 그래서 그 나가겠습니까? 이러니까.
니는 뭐 배운 거 다 잘 써먹고 있는데 뭘 자꾸 사노? 여기서 배운 거 다 잘 써먹고 있는데 뭘.
아니, 그 쌤한테 배운 것만 내가 써먹지 풀 줄을 모른다 이렇게 정확하게.
또 그래 보면 됐지 뭐.
그래서 좀 더 자세히 좀 해달라고.
아니 내 직업이 여기서 보니까 내 식상 편인이 정인이잖아.
예,
그럼 이거 니 말대로 곡물이잖아. 곡물.
예, 예,
곡물인데 뭐가 없어? 이게 없어.
예, 예,
차곡차곡 재놨는 거네.
예,
뭐 재놨는데 모르겠다. 우리 차곡차곡 재놨네. 그럼 떡집 맞네. 떡시로 재놨네.
예, 예.
뭘.
그래서 지금 다른 거 해보려면 직업이
돈이 얼마냐고. 우리 1억 4천이네.
예,
어디에 있느냐고. 구석진 데 있네.
예,
이 땅에는 위에 촌에 있는 땅에 내도 오냐고. 합에서 넘어와.
예. 그래 이야기는 다, 예.
어떻게 하면 되느냐고. 조상한테 조금만 빌어봐.
아니, 그래 다 이야기는 했는데요.
그럼 됐지 뭐.
더 자세히 나은 화, 예.
뭐 하는 거? 화? 화를 쓰는 직업?
오행으로 예, 오행으로 화에 속하는 직업을 가져야 그게 자꾸 헷갈리더라고 이분한테 이야기.
그럼 화가 어떤 데 직업이냐?
화가 없잖아요.
화가 없다고 화를 찾는 건 아니야.
아, 그래. 아,
이 사람은 자기 직업이 여기 있어.
직업 이유. 예, 예.
자, 그지? 안에 직이 뭐야? 자영업이야.
자영업. 예, 예, 자영업을 하려 하는데.
자영업 하는데 무슨 자영업을 한다? 여기서 봐. 이거 뭐야? 업이니까.
어,
업이 뭐야? 겁재잖아. 겁재에 뭐니?
예,
편인이잖아.
예, 예.
그지? 그럼 요걸 뭐 요거 하는 거야, 그냥 요걸.
그게 뭔데?
이게 어디로 돼서 연결되어 있지.
예, 예.
지금 지 하는 거 딱 맞는 거야. 그래서 떡집이.
아니, 떡집을 내놨다니까요.
내놔도 그게 딱 맞는 거야.
내놓고 다른 걸 하고 싶어 한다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다른 거 하고 싶어도 딴 데 가서 그 떡집 하라 그래야지. 다른 거 하고 싶다 해도.
딴 데 가서요.
그럼
아, 그래서 자기는,
야, 우리 생각해보자. 활을 잘 쏘는 사람이 있어.
예,
활을 잘 쏘는 사람이 있어. 활을 잘 쏘는 사람 하기 싫다고 총으로 가는 거야. 총 잘 쏘겠어, 못 쏘겠어? 안 된다. 활을 잘 쏘는 사람은 안 되면 딴 데 가서 다른 화살을 만들어서 쏘면 될 거 아니냐, 이 말이지. 내가 아까 뭐라 타고난 것을 버리면은 안 된다.
예.
<clears throat>
근데 자기는 자꾸 다른 거 하고 싶대요. 그래서
원래 타고난 것을 하기 전에 자신이 있어서 안 하는 거야.
내가 아로마 향기 맡는 이런 거나, 아니면 내가 화를 <laughs> 내가 생각,
자, 이 사람한테 화가 왔어.
예,
이 사람한테 화가 식상이야.
예, 예.
그지? 식상에 화가 오면은 여기에 살 수 있겠어, 못 살겠어?
어, 아, 못 살겠네요. 그렇죠.
몰라요, 나는.
소고기니까.
그거 잘 모르겠어요. 만약에 이거대로 한다면 화를, 네 말대로 한다면 화를 한다 하면 이게 뭐야? 염색이잖아, 염색.
예,
이거 물에 푸는 거는 염색밖에 돼 있냐? 그 화가 뭐냐? 화가 식상이야.
예, 저는
식상에 목이 많아. 원단이잖아. 원단에 물에 담가놔서 그건 뭐야? 염색이잖아. 네 말대로 하면 염색이잖아. 그럼 염색은 돈 되나? 개뿔 굶어 죽게 딱 알맞지.
아로마 향 나는 뭐, 향수집이나,
그래, 그것도 맨날 하나로서 항이야.
예, 예.
응.
그리고 화장품이나, 또 운동화 빨래방 이렇게, 그렇게 하래.
응. 무엇이든지 하면 좋은데 타고난 거는 그게 오래 낫다. 무엇이든지 타고난 데서 장인이 나오지 안 타고난 데서 장인이 나온 거 아니다. 모든 업은 자기가 장인 정신을 가지고 있다. 돼. 장인 정신. 장인은 어디서 나와? 타고난 데서 나와. 타고나야 돼.
예.
어? 타고나지 않은 데서 절대 장인이 안 나와.
타고나는데 내가 타고난 게 뭡니까? 이렇게 해서 자, 나는 관이 안에 있어요. 신유술로 갔어요. 다음에 건너갔어요. 임술이에요. 아니요. 갑술이에요. 그지? 자, 여기가 갑술이에요. 갑술이에요. 갑술이니까 어때요? 뭔가를 차곡차곡 재놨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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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놨어요. 네 말대로 하면 짐이 술술 올라와요 지금. 어?
예.
화가 필요해요. 왜 화를 쳤대요? 떼긴 떼는데 무슨 화예요? 예, 수증기 화예요.
수증기화.
예, 수증기 화예요. 뭡니까? 왜 이 생각 안 하고 자꾸 딴 데 가려고 그러냐고. 그럼 여기 가면 어떻게 됩니까? 모르겠어요. 돈이 있긴 있는데요. 평생에 죽을 때까지 해야 할 직업이네요. <laughs> 사람이 원한다고 해서 바꿔주는 건 아니야. 타고난 거는 가야 되는 거야. 그게 최고라. 오케이? 그래서 절대로 자기 업을 놓치면 안 되는 거야. 우리는 운이 있어서 하는 것 아니고 자기 업을 놓치지 말라는 거지.